그 사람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오면서 선생님, 자기가 지금 낮잠을 잤는데 꿈을 꿨는데 아주 큰 뱀이 찬란한 목걸이를 하고 우리 집에 들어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옛날에 있었던 손님들 얘기를 좀 오늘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뱀 꿈을 긴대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손님이 저희 집에 오셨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푸른 뱀으로 보이고 막 뱀 살처럼 막 그냥 다 갈라지듯이 막 저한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너는 왜 너를 보니까 왜 이렇게 뱀처럼 보이느냐 그랬더니 제가 뱀처럼 보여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해서 왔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이제 부천에서 모텔을 3개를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좀 부유하다, 부잣집이다, 또 어머니가 굉장히 대장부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머니가 이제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상속을 이제 모텔을 3개를 받게 됐죠. 받게 돼가지고 이제 얼마 안 됐는데 저녁에 이제 밤을 잘라 그러는데 백사 3마리가 밖에 담을 넘어가지고 자기 집 방을 들어와서 텔레비전 있는 데로 막 감싸고 이러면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모님은 우리 어머니가 죽어서 백사가 됐나? 이러고 이제 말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그냥 말았는데 이 신랑이 이제 원래도 어머니 살아 계실 때도 돈도 안 벌고 그냥 백수 건달로 놀고 어머니 돌아가셔 재산 받았으니까 그냥 노름질을 하고 막 여자들 만나고 돌아다니고 오만 군데 그냥 빚지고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이제 모텔 건물을 2개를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만 남은 상태예요. 그때 이제 오는 거예요. 답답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랬죠. 오늘부터 집에 가서 당신이 뱀 꿈을 다시 꺼달라고 빌어라. 나간 금전 다시 들어오게끔 해주고 어머니가 진짜 맞다 그러면은 긴대업이 맞다 그러면 꿈으로 꼭 꺼달라고 간절히 빌면서 잠을 자라. 그렇게 하고 제가 이제 대전인가를 제가 기도를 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 기도를 해주기로 하고 이제 차에서 잠을 자는데 아니 그 사람 이름이 된 초에 긴 뱀이 오색찬란한 여기다 목걸이를 들고 그 초 속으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 뭐 이런 꿈을 꿨구나 그러고 있는데 그 사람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오면서 선생님, 자기가 지금 낮잠을 잤는데 꿈을 꿨는데 아주 큰 뱀이 찬란한 목걸이를 하고 우리 집에 들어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절대로 누구한테 얘기하지도 말고 너희 하지 말고 이제 긴대업이 들어왔으니 내가 올라가서 굿을 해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긴대업을 모셔다가 그 집 베란다에다가 이제 갖다 놔주고 빌어주고 이런 적이 있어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이제 그런 일을 하고 나서 한 달 뒤에서부터는 이제 신랑이 이제 까먹고 까먹고 그러니까 이제 정신을 차리게 된 거죠. 차라리 돈을 대출을 받아서 당신 여자 이름으로 모텔을 2개를 더 사라. 그러면 아마 그 모텔이 굉장히 부자가 될 거다라고 얘기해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이 여자 앞으로 강명시에다가 2채를 샀어요. 그 모텔을. 그래가지고 지금 뭐 떼부자잖아요. 떼부자. 예, 모텔이 뭐 몇 개, 3개 정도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돈만 해도 굉장하고 남편 정신 차리고 집 잘 살고 이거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뱀꿈을 꾸면은 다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뭐 무슨 아주 그냥 더럽고 징그럽고 아니면은 뭐 이단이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뱀처럼 깨끗한 데서 사는 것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뱀이 어떤 재물을 갖다 주는 그런 거를 하기 때문에 이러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그 뱃속에서 태몽으로 뱀꿈을 꾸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뱀꿈을 꾸는 것이 여자일까 남자일까 이것도 중요하지만, 물론 실뱀은 여자이기도 하고 큰 뱀은 남자이기도 하지만 그 아이가 업바람을 가지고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긴대업을 가지고 들어오는 아이기 때문에 잘 모셔주고 잘해주면은 그 아이를 낳고 아주 그냥 대박을 쳐서 돈을 벌지만, 그게 그냥 꿈인지 그냥 태몽인지 모르고 가시는 분은 업이 들어왔는데도 보이시질 않기 때문에 아주 쪽박이 돼서 완전 그 아이가 태어나면은 완전히 밑바닥으로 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좋다 나쁘다 판단은 우리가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런 꿈을 꿨다든지 아니면 재물을 뱀꿈을 꾸고 나갔다든지 이러신 분들은 그런 걸 한 번쯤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도 뱀꿈을 꾸고 저희 친정 어머니가 이제 저희 집에서 주무시다가 꿈을 꿨는데 하늘에서 백사가 훅 날아오니까는 우리 엄마가 그거를 다 받으려고 막 이리 가서 받을라 저리 가서 받을라 그래도 그 백사들이 일 떼거지가 우리 법당으로 다 들어갔대요. 그래서 저가 그때서부터 한 7, 8년 지금까지 엄청 잘 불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꿈들은 상당히 좋은 꿈이고 희귀한 꿈이고, 더군다나 저는 한 마리가 아니고 백사가 그냥 수십 마리가 저희 집 법당으로 들어갔다고 하니 얼마나 큰 긴대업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꿈도 상당히 중요시 여기시고 또 함부로 생각하지 마시고 저한테 또 전화를 주시면 되고, 올해 특히 이 뱀해잖아요. 을사년 대박꿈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글문 언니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뱀꿈을 꿨다 여러분이 그러면은 한 번쯤 저하고 상의를 해보시고 이게 좋은 꿈인지 나쁜 꿈인지 좀 분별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글문 언니였습니다.
가난한 시대는 가라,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 인생 코치 글문언니.